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어, 칠월 이십삼일 새벽 한국 시간에 마감된 미국 자산시장 동향 그리고 시사점을 가지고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주식시장은 나스닥 지수는 뭐 낙폭이 컸어요. 일 점 팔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죠. 특히 이제 스냅 주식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소셜미디어 분야에서 이제 광고 수입이 경기 불황기에는 없죠. 어, 기업들이 어, 경기 불황기에는 광고 수입부터 줄이니까요. 그러니까 소셜미디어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다. 어, 그러면서 나스닥 지수 전체를 끌어내리는 역할을 했다. 근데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밖에 하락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우량 주식은 큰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고 얘기가 되겠죠. 어, 그러니까 이제 증시와 관련해 가지고는, 어, 우량주 중심으로는 뭐 반등도 뭐 당분간 있을 수 있다. 뭐 상승폭은 크지 않을, 않을, 않더라고 하더라도, 어, 당분간은 좀 그 여유 자금이 많으니까, 어, 조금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다라는 이제 얘기가 되겠어요. 그 대신에 이제 영업 실적이 스냅처럼 뭐 수반되지 않으면, 어, 낙폭이 클 수 있다라는 것을 간밤에 보여준 것으로 이제 우리가 풀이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채권 시장인데 결국 금리 얘기죠. 어, 채권 시장은 주식 시장과 이제 대체 시장이니까, 어, 채권 가격은 올랐어요. 어, 그러니까 주식이 안 될 때 돈이 채권 시장으로 갔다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채권 가격이 뭐 그동안에 상당히 내렸죠. 즉 금리가 많이 올랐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경기 불황이 되면 결국은 물가도 안정될 것이고, 그 다음에 시장금리가 안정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작용하죠. 거기다가 이제 경기가 침체까지 뭐 가면 그 연준이 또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도 있겠죠. 어, 이, 뭐 시장에서는 뭐 니, 내년 초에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오히려 인하할 것 아니냐라는 기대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채권 시장이 뭐 주식이 안 될 때는, 어, 서로 대체 시장으로서 돈이 왔다 갔다 하면서 주식과 채권이 뭐 주식이 되면 뭐 채권이 안 되고 또 채권이 되면 또 주식이 안 되는 그런 뭐 또 분위기가 뭐 당분간은 뭐 또 지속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가가 조금 오를수록 그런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또 한편 또 호재로 볼 수도 있는데, 유가가 하루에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해 가지고 배럴당 구십삼 달러까지 내렸어요. 어, 더블유티아이 기준인데, 어, 경기 불황 시에 이제 석유 수요가 감소할 것이라는 그런 뭐 기대감이죠. 근데 이제 유-, 석유 가격은 전반적인 뭐 생산 원가 하락으로 이어지니까 그런 측면에서 뭐 호재라고도 볼 수 있죠. 단기적으로는 뭐 생-, 생산 원가 하락은 기업 영업 실적 악화를 조금 막아주는 역할을 하니까, 어, 또 가계 부분에서는 소비 여력이 좀 향상되니까 양 측면에서 좀 호재성 성격이라고, 어, 이해가 뭐 가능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주, 주가가 조금 더 반등하는데 유가 안정과 그 다음에 금리 안정이 영향을 줄 거다. 그리고 이제 달러 인덱스가 이제 약 보합 수준에서 이제 끝났는데, 뭐 혹자는 뭐 그 유럽 중앙은행 금리 인상 효과라고 얘기하는 뭐 사람도 있지만은 그건, 그건 아닌 것 같고, 여하튼 뭐 달러 인덱스 가격 하락 요인도 있다. 아, 그것은 뭐 나중에 별도로 다시 한번 얘기로 하기로 하고, 간밤에는 이제 고점은 백칠 점 이오, 저점은 백오 점 구구니까 뭐 비교적 하루에 등락폭이 크지요. 어, 마감은 백육 점 사로 마감을 했는데, 어, 전체적으로는 이제, 어, 혼란스러운 장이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채권시장은 뭐 됐고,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는, 어, 보합, 그러니까 방향성을 잡지 못해 가지고 위쪽으로도 뭐 상승이 있었고 또 아래쪽으로도 상승이 있었는데, 당분간은 뭐 조금 그 달러 인덱스가 안정되는 분위기가 뭐 다음 주까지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이제 FOR YOU 환율연구소 견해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한국 증시에 미치는 영향인데, 결국 소식이 주가를 끌어올려, 아, 끌어내렸죠. 그러면 이제 결국 우리나라도 결국 광고 수익과 관련된 주식이 좀 뭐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죠. 결국 영업 실적이 나빠지는 기업은 어, 경기 불황기에는 어, 상당히 어려워지니까, 어, 더군다나 적자가로 반전되는 기업은 뭐 상장 폐지될 우려도 있거든요. 또 신용 등급이 낮아질 우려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영업 실적이 수반되지 않는 주식, 스냅도 그 대표적인 뭐 기업인데 영업 실적이 나빠지니까 주가 하루에 삼십구 퍼센트 폭락해 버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한국도 그런 기업이 적지 않거든요. 아직도. 그러니까 그런 기업에 대해서는 좀 투자는 그야말로 조심을 하고, 혹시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어, 위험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뭐 환경이죠. 지금 증시 전반적인 환경이. 그렇지만은 이제 돈은 뭐 충분하다고 보는 것이 이제 FOR YOU 환율연구소 입장입니다. 그래서 뭐 채권 가격도 오르고, 그 다음에 그 달러 인덱스 시장으로 들어간 돈이 이제는 좀 망설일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석유 시장으로 들어간 돈이 지금은 또 망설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돈은 뭐 여유가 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저평가된 주식 종목 중심으로 조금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